타이거우즈 선수의 스윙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석이라기보다는 저희 라이트 사이드 스윙을 하는 그 로드 팸플링 선수와의 비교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타이거우즈 선수는 로드 팸플링 선수보다 좀 숙임이 덜합니다. 타이거우즈 선수가 로드 팸플링 선수보다 키가 크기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고, 스윙 자체를 다르게 구사하기 때문에 팸플링 선수는 지금 무릎이 거의 펴져 있죠. 엉덩이에서 많이 굽혀져 있는데 타이거우즈 선수는 엉덩이 좀 뒤로 빠져 있고 무릎에서 굽혀 있는 각도가 팸플링 선수에 비해서 각도가 큽니다. 그렇다는 것은 타이거우즈 선수가 반지름을 연장시켰다가 이제 낮고 길게 뺐다가 top에서부터 끌고 오고 던지는 다운스윙을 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팔구조에서도 볼 수 있는데요. 팔구조를 보면은 팸플링 선수 이렇게 팔구조가 반지름을 지키는, 즉 오른팔을 턱 시킨 상태로 백스윙을 뺄 수 있는 팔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타이거우즈 선수는 그냥 흔히 말하는 레프트 사이드 스윙의 이 삼각형을 유지하는 그런 팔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스윙을 진행시켜 보면 극명하게 차이가 드러나는데요. 타이거우즈 선수의 이런 백스윙을 보면 흔히 얘기하는 이 레프트 사이드 스윙에서 얘기하는 이 삼각형 형태를 아주 잘 유지하면서 백스윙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팸플링 선수는 반면에 백스윙이 오른팔이 굽혀지고 이 핸즈 라인에서 벗어나지 않는 그런 백스윙을 하고 있습니다. 라이트 사이드 스윙과 레프트 사이드 스윙의 차이점인데요. 여기서부터 차이점이 더 극명해지는데요. 여기서부터 차이점을 보시면 팸플링 선수는 클럽이 이렇게 위로 들리고요. 다시 보실까요? 클럽이 이렇게 위로 들리죠? 이렇게 위로. 타이거우즈 선수는 옆으로 빠집니다. 이렇게. 차이점이 보이시나요? 클럽에 빠지는 방향. 타이거우즈는 끝까지 이 삼각형을 유지한 채로 빼고 있기 때문에 반지름이 연장될 수 있고 클럽이 옆으로 빠지게 됩니다. 팸플링 선수는 오른팔을 굽히면서 반지름을 유지하는 그런 백스윙을 하고 있어서 타이거우즈 선수와는 백스윙의 방향이 위로 드는 것과 옆으로 가는 것의 차이가 있습니다. 타이거우즈 선수는 백스윙 이렇게 옆으로 빼다 보니까 이렇게 종착점이 이쪽이 되겠죠, 당연히. 팸플링 선수는 백스윙을 이렇게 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가 백스윙의 끝나는 지점이 됩니다. 차이점이 쉽게 보이시죠? 이렇게 옆으로 뺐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쪽 방향으로 가서 백스윙 top 모양이 이렇게 라이트 사이드 스윙에서 말하는 크로스 방향이고요. 팸플링 선수의 백스윙은 이렇게 모양이 다른 모양이 됩니다. 다운스윙에서 보면 더더욱 차이가 극명합니다. 근데 어떠한 프로 선수들도 shallowing을 하지 못하는 선수는 없는데요. 타이거우즈 선수 출발을 보면 좀 앉으면서 클럽을 shallowing으로 가져오려고 합니다. 클럽 밑으로 떨어지죠. 근데 떨어지는 정도가 그렇게 심하진 않습니다. 보시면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거의 약간만 떨어지면서, 그리고 몸이 살짝 굽혀지고 오른다리는 이렇게 떨어지면서 되게 뒤에서 끌고 와서 임팩트를 만듭니다. 이렇게. 엄청나게 멋있죠? 임팩트 때 이렇게 일자로 된 임팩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팸플링 선수를 보시면은 이 shallowing에 떨어지는 각도가 타이거우즈 선수보다 더 아래쪽으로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타이거우즈 선수는 이제 당겨서 임팩트를 만들기 때문에 힘이 더 셀 수 있겠죠. 그런 반면 팸플링 선수는 앵글을 가지고 임팩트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임팩트 때에 조금 떨어지는 각도가 팸플링 선수 쪽이 더 완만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타이거우즈 선수는 덜 완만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임팩트 자세만 놓고 봐-, 보면 타이거우즈 선수의 임팩트 자세도 상-, 상당히 멋있죠. 근데 이 모양 자체를 보시면 알겠지만 팸플링 선수의 몸은 이 축을 중심으로 돌아있는, 말 그대로 축을 중심으로 회전 운동을 한 것이고, 타이거우즈 선수는 조금 일어났다가 앉았다가 다시 일어나는, 당기고 풀어서 치는 그런 모양입니다. 더 진행시켜보면 타이거우즈 선수 여기서는 손에 엄청난 플립, 플립이 일어나죠. 이렇게. 이걸 흔히 이제 릴리즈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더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이 팸플링 선수는 저러한 릴리즈가 없죠. body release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앵글에서 타이거우즈 선수는 이렇게 일자, 손을 풀기 때문에 그렇죠. 팸플링 선수는 아직 이렇게 스윙면이 살아있는 그런 임팩트를 할 수 있게 됩니다. 더 진행시켜 보더라도 타이거우즈 선수는 이렇게 일자가 되죠. 팸플링 선수는 끝까지 스윙면이 살아있는 이러한 임팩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출발 시의 몸 각도에 비해서 타이거우즈 선수 현재 지금 몸이 서져 있는 이런 임팩트를 하고 있죠. 이것이 레프트 사이드 스윙과 라이트 사이드 스윙의 차이점이 되겠습니다.
정면 샷을 살펴보겠습니다. 팸플링 선수는 언뜻 봐도 키가 좀 작죠? 타이거우즈 선수보다. 그리고 이렇게 왼벽을 지키고 오른몸에 각도가 있는 팔구조를 이렇게 형성하고 있는 셋업을 하고 있습니다. 차이점은 타이거우즈 선수도 이렇게 오른몸에 각이 있고요. 팔구조도 뭐 얼추 비슷한 팔구조 갖고 있습니다. 타이거우즈 선수는 왼몸에도 이렇게 각을, 각이 형성돼 있죠. 그러한 차이점은 아까 후면에서도 보셨지만 타이거우즈 선수는 이 삼각형을 끝까지 유지하려는 백스윙을 하는 것이고, 팸플링 선수는 이 오른팔 구조를 만들어서 팔을 접어가면서 반지름을 지키는 백스윙을 하기 때문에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좀 진행시켜 보면요. 타이거우즈 선수 이 삼각형이 계속 유지되는 것이 보이시죠? 팸플링 선수는 이렇게 빠집니다. 이렇게 반지름이 유지되는 백스윙을 하기 위해서, 반지름이라는 건 이 벽에서부터 클럽 헤드의 거리를 말합니다. 하기 위해서 오른팔이 접혀지고 있는 모양입니다. 그리고 왼, 왼벽에서 몸이 이탈되지 않고 있죠. 타이거우즈 선수는 왼쪽 벽에서 본다면 계속 이탈되는 그런 백스윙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삼각형이 계속 유지되는 것이 참 인상적인데요. 벌써 반지름이 늘어났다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더 진행시키면 반지름이 갈수록 늘어나면서 이 몸과 왼벽과의 거리가 계속 멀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팸플링 선수는 계속 진행시키더라도 왼벽에서 이탈이 되지 않은 채 진행이 되고요. 타이거우즈 선수는 이제부터 엄청난 양의 턴, 턴이 생기게 됩니다. 팸플링 선수는 단지 팔을 진행시켜서 몸을 꼬아 있는 것 뿐이고요. 이게 지금 top의 모습인데요. top에서 보시면 차이점이 극명하게 드러나는데요. 팸플링 선수는 왼벽에 유지, 유지되어 있고 오른몸에 각이 형성되어 있으며, 단지 팔을 들어서 몸을 꼬은 것 뿐이라면, 즉 이 몸과 골반, 무릎이 전부 정면을 보고 있죠. 타이거우즈 선수 보시면 왼벽에서 떨어져 있는 것만이 아니라 이 몸의 각도가 이렇게 기울어진 모습, 즉 몸이 타겟 반대 방향을 보면서 턴을 만들어서 이 만들어진 턴을 거꾸로 풀면서 파워를 내는 그런 스윙을 하게 됩니다. 그런 턴을 풀어서 파워를 내는 스윙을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하체 리드로부터 다운스윙이 시작해야 되겠죠. 타이거우즈 선수의 다운스윙을 보시면 시작함과 동시에 이 골반 부분이 이쪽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그러면서 팔이 내려오고요. 즉 하체가 이동하고 손이 클럽을 끌고 내려오는 그런 모양이 됩니다. 팸플링 선수를 보시면 단지 팔만을 끌고 왔는데요. 여기서 이 스틸샷에서 저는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것은 팸플링 선수와 타이거우즈 선수가 어느 정도 다운스윙을 시작해서 조금 지난 후의 프레임인데, 여기서 보시면 두 선수의 몸 모양이 상당히 유사하다. 이 앞뒤 정-, 동작을 보지 않았다면 두 선수가 어, 같은 스윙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보셨듯이 타이거우즈 선수는 몸이 턴이 되었다가 하체를 리드한 다운스윙을 하는 것이고요. 팸플링 선수는 단지 몸을 내려서, 즉 팔을 끌고 온 것이 아니에요. 타이거우즈 선수는 의도적으로 팔을 끌고 온 것입니다. 이 위치에서도 어떤가요? 이 위치에서도 두 선수가 상당히 유사한 모습을 가지고 있죠. 이 말은 무엇이냐면 라이트 사이드 스윙에서는 애초부터 임팩트 자세를 만들어 놓고 어딘가에 갔다가 오는 스윙이 아니라 그 자세에서 팔을 올렸다 내림으로써 스윙이 완성되는 것이고, 타이거우즈 선수와 같은 레프트 사이드 스윙은 턴을 하고 그 턴을 풀면서 하체 리드를 해서 다시 임팩트 자세로 돌아오는 그런 다운스윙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시 세계적인 선수답게 임팩트 모습이 정말 환상적입니다. 그렇죠? 이렇게 임팩이 맞으면 거리가 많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팸플링 선수의 각도가 제가 볼 때는 타이거우즈 선수의 각도보다 요 각도가 팸플링 선수 쪽이 더 각이 작습니다. 각이 작다는 것은 더 끌고 왔다는 얘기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팸플링 선수 쪽이 좀 더 거리를 내기에 유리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조금 더 간단한 스윙을 하기 때문에 정확도를 높일 수 있다. 타이거우즈 선수 같은 스윙을 하려면 수많은 연습을 해서 이 임팩 자세를 찾아야 되는 반면에 팸플링 선수와 같은 스윙을 하면 임팩 자세에서 시작해서 올렸다 내리는 것만으로 끝나는 그런 스윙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릴리즈 부분에도 보시면 아까 보신 거, 아까 정면에서 보신 거, 아, 후면에서 보신 것과 같이 타이거우즈 선수는 손목을 꺾어서 뒤집어서 릴리즈를 하고 있고, 팸플링 선수는 이 몸으로 body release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타이거우즈 선수의 스윙도 엄청나게 훌륭하죠. 뭐 제가 타이거우즈 선수의 스윙을 훌륭하다고 말하는 자체가 좀 웃긴 것 같긴 하네요. 아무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